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8장 28절부터 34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8장 28절부터 34절 말씀까지 제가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 주소서 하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아멘. 네, 그래도 한번 우리 서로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로 한번 인사하시죠. 예수를 만나면 귀신이 떠납니다. 저를 한번 따라하시죠. 예수를 만나면 귀신이 떠난다. 떠납니다. 오늘 말씀에 그 나오잖아요. 빛이 임함으로 어둠이 떠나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권위가 크신 분이 오므로 권위가 작은 귀신이 떠나가는 것입니다. 네. 오늘 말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으로 가세요. 자, 예수님이 가시는 겁니다. 가다라 지방이 무엇이라고는 나와 있지 않지만 여기는 돼지떼의 농사를 짓는 곳이에요. 그러면 유대 땅에서 돼지떼의 농사를 짓는다고 하는 것은 이방인이거나 경건하지 않은 유대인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돼지고기를 먹지 않으니까요. 이스라엘 땅 안에서 경건하지 않은 이방인들이 사는 곳에 거기에 예수님이 가시는 거예요. 목적이 있겠죠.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려고 하시는 겁니다.
자, 이 사람들은요, 무덤 사이에 있어요. 귀신 들린 자 둘이 있는데 무덤 사이에 있습니다. 오늘날에 우리가 생각하는 흙무덤이 아니라 돌무덤이겠죠. 동굴에 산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사람들 성격이 몹시 사나워요. 귀신 들린 사람, 굴에 살고 성격이 사납다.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 사람들은 원래 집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기 집이 있어요. 집에 안 살고 여기에 산단 말입니다. 그래서 몹시 사나워가지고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어요. 그 사람 때문에 그 길로 못 갈 만큼 이 사람들이 사납다고 하는 것이죠. 29절 말씀이 이에 그들이 그 예수님을 보고 소리 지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여. 알아봐요. 아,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알아보면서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왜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이라고 하는 것은요, 아직은 우리가 활동할 때라는 거예요. 아직은 우리가 합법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때니까 우리를 여기서 활동할 수 있도록 내버려 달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왜 그 전에 우리에게 오셔가지고 우리를 괴롭게 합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성경책 전체에, 신약성경 전체의 끝에 부분에 가면 예수님께서 귀신을 마치 병에다가 넣고 뚜껑을 닫는 내용이 나옵니다. 가둬버리는 내용이 나와요. 하지만 그 전에는 이렇게 귀신이 역사하는 시간이 허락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 때가 이르기 전인데 왜 나에게 찾아와서 괴롭게 하려고 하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들이 하는 얘기가 이제 빛이 왔으니까, 더 센 권위자가 왔으니까 이제 가야 되는데, 귀신이 예수님에게 때가 이르지 않았으니까 우리 여기 있게 해주세요 라고 할 것 같으면 뭐로 귀신한테 갔겠어요? 쫓아내려고 간 것이죠. 그 말대로 하지 않고 이제 쫓아내려고 하시는 거고 귀신도 나가야 된다는 걸 알고 있는 겁니다. 더 큰 권위자가 오면 권위 약한 세력은 나가야 된단 말입니다. 근데 이들이 요구하는 게 무엇이냐면요, 귀신들이 31절에 예수님께 부탁하는 거죠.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 주소서. 이들이 먼저 요구한 거예요. 돼지떼 속으로 자기가 들어가겠다는 겁니다. 귀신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의 마음에 사탄이 예수님 팔 마음을 집어넣었어요. 예수님 계시면서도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같이 밥 먹으면서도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왜 돼지떼에 들어가게 해달라 했는가? 그 이유는 여기서는 알 수가 없죠. 그러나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귀신이 한 의견이니까 예수님에게 찬성하는 의견이겠어요? 반대하는 의견이겠어요? 반대하는 의견이죠. 예수님 사역을 돕는 생각이겠어요? 안 돕는 생각이겠어요? 안 돕는 생각이 되는 겁니다. 귀신이니까요. 이 돼지떼에 들어간 일로 말미암아 손해를 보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돼지 팔아서 장사하는 사람들. 귀신이 나가고 난 다음에 33절에 치던 자들 되어 있죠. 돼지를 치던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치던 자들이 이 소문을 다 듣고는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누가 이렇게 했는가 했지만 결과는 예수가 그 지방에서 떠나가 주십시오라고 부탁한다는 거예요. 돼지 농사를 못 지어도 되니까 얼마든지 손해를 봐도 되니까 사람 살려주시오가 아니라 내가 손해가 보니 당신이 나가주세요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어두운 가운데 있을 테니까 무덤에 있는 사람들은 무덤에 있게 하고 우리는 돼지 농사지어서 돼지 떼예요. 먹으려고 키우는 게 아니라 팔려고 하는 겁니다. 이방인들은 돼지고기를 먹으니까요. 그러니까 자기가 손해를 보는 걸 더 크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를 내보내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역은 귀신 쫓는 사역을 지금 막고 있는 결과가 돼버린 겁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귀신이 돼지떼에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돼지가 몰살 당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돼지떼로 나갈 때 예수님이 그 귀신들에게 한 말은 무엇이죠? 여기 써 있잖아요. 빨간색으로요. 가라. 크게 말하지 않아도 돼요. 반복해서 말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가라 하면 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더 권위가 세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집주인은 긴 얘기하지 않습니다. 딱 카톡으로 왓츠업으로 얘기 한 줄 하더라고요. 나가주세요. 그 나가주세요와 월세 올려주세요 한마디에 바로 이데아리스타를 열죠. 그만큼 권위가 센 겁니다, 여러분. 많이 얘기할 필요 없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가라. 저항하지 못하고 간단 말입니다. 간단하게 끝났어요.
귀신이 떠나간 이 두 사람을 향해서 이제 동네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나가달라고 하지만 귀신이 떠나간 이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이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요. 그러니까 귀신을 쫓은 이유가 그 사람들이 자유케 되는 것도 있지만 귀신을 쫓고 나서 이 사람들에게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마태 이 이야기는 마태, 마가, 누가에 다 나오거든요. 근데 오늘 마태복음에는 그 내용이 나오지 않지만요. 마가복음 5장을 보세요. 똑같은 사건이 나오면서 예수님이 그 귀신 나간 사람들에게 한 말이 있습니다. 5장 19절입니다. 허락지 아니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 허락지 아니하였단 말은, 자, 마태복음 9장 1절에서 예수님이 배에 오르시거든요. 귀신 나간 사람들이, 이제 자유케 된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배에 오르려고 하니까 그것을 허락지 않는다는 거예요. 허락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아까 집이 있다고 그랬죠? 자기 집 놔두고 무덤에서 지내는 겁니다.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주님이 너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신지를 네 가족들에게 알리라는 거예요. 네가 지금 자유케 된 것은 너의 공로가 아니다. 너를 불쌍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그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무덤으로 간 겁니다. 만나려고요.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려고 사마리아 성으로 갔던 것처럼, 삭개오를 만나려고 삭개오 집에 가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그를 불쌍히 여기신 거예요. 그가 쓸만해서가 아닙니다. 그가 쓸만하다 생각하면, 내가 쓸만해서 내가 하나님 나를 치유해줬다면 내 의가 나오는 거예요. 내 공로가 생겨버리는 겁니다. 아니에요. 불쌍히 여기신 겁니다. 가서 네 가족에게 알려라. 그러면 사람들이 묻겠죠. 어떻게 이렇게 되었어? 어떻게 돌아오게 됐어? 물을 때마다 대답하겠죠. 주님이 하셨다고요. 예수님께서 나를 치료해 주셨다고 말하게 되겠죠. 이 두 사람이 가는 곳마다 간증이 되겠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겠죠. 바라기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 이 두 사람이 오래 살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오래 살면 살수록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할 수 있으니까요. 무덤에 살던 그 두 사람 이렇게 변화되었네. 오래 살면 살수록 그 입에서는 주님에 대한 감사, 주님이 하셔서에 대한 간증이 계속 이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자기의 일하심을, 사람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하시지, 직접 가셔서 하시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보내서 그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귀신 들려있는 사람 하나님 만나주세요. 우리가 기도한단 말입니다. 그 사람을 치료해 주세요라고 기도한단 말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라고 하시는 거죠. 우리 보고 가라고 한다는 거예요. 여기에 나와 있지 않지만 이 두 사람은 집에 갔다가 자기와 같이 동굴에 있는 사람들 만나러 갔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그러셨거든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낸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10장 1절이요. 마태복음 10장 1절이요. 예수께서 그의 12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너희도 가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것을 고쳐라라고 제자들을 파송하고 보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나주세요라고 우리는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보고 가라고 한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신 거예요. 성탄절이 어둠에 있는, 굴에 있는 성질 사나운 우리를 온유하게 만들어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만나주세요라고 우리가 기도를 해요. 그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 만나주세요 기도하는데 예수님 지금 어디 계세요? 예수님 지금 하나님 우편에 계세요. 성령님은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시지만 우리가 가서 예수와 같은 사랑으로 예수님을 보여주는 존재가 우리인 것이죠. 우리가 빛과 소금으로 이 땅 가운데 부름을 받은 것이고 우리가 남겨져 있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나도 너희를, 아버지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예수님 가시고 난 다음에 흩어져서 가는 거예요. 굴에 있고 성질 사나운 사람들을 만나러 가시는 겁니다. 아픈 사람들을 만나고 가난한 사람들을 만나러 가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고충이 있어요. 고충이 생겨요.
하나님께서 직접 만나주세요. 직접 만나준 케이스도 있죠. 바울과 같은 사람. 직접 사울아 사울아 왜 나를 핍박하느냐, 예수님이 직접 만나주셨어요. 그러나 사도 바울이 다니면서 다 복음 전하고 귀신 쫓았거든요. 그럼 우리 보고 간다고 할 때 벌써 우리 마음에 아멘이 쉽게 나오지 않는 이유가요, 고충이 생기는 거예요. 고충이요. 무덤에 있는 사람, 굴에 있는 사람, 그거 만나러 가고 싶으세요? 가다라 지방에 가고 싶으십니까? 성질 사나운 사람 만나고 싶으십니까? 우아하게 있고 예루살렘에 있고 싶어요. 경건한 유대인과 있고 싶지 돼지고기 먹는 사람과 있고 싶지 않아요. 그게 고충이라고요. 동굴에 있는 사람, 컴컴한 데 가고 싶지 않고 환한 곳에 있고 싶단 말입니다. 그런데 가야 된다는 것은 예수님이 가라고 했어요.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도 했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땅끝까지 내게 증인 되리라 하셨고요. 내가 예수를 보여주고 내가 그들을 살릴 수 있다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배가 중요해요. 재충전을 받는 겁니다. 멀리 가려면 차에 기름 넣어야죠. 주유소를 목적으로 가지 않죠. 채우고 가는 거예요. 교회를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충전받고 귀신 들린 사람에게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말씀으로 충전받고 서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여 위로받아서 다시 세상 가운데 나가는 거예요. 이 귀신 나간 두 사람이 다니면서 복음도 전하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귀신이 완전히 다 없어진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귀신의 역사가 있어요. 내가 무덤에 가고 성질 사나운 사람을 만나다가 내가 귀신이 들어버릴까, 그게 고충이라고요. 내 성질이 나빠질까가 걱정이라고요. 그러니까 차라리 안 만나고 싶은 거예요. 내가 이상해질까 싶어서요. 마귀는 지금도 있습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말씀에 마귀로 틈을 얻게 하지 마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그 앞절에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마라. 그리고 그 다음 절에 마귀로 틈을 얻게 하지 마라. 마귀가 있는 건 사실인데 틈을 얻게 하지 못하는 걸 하라는 거예요. 그 틈이 우리는 작은 틈 같지만 스페인 성경에는 lugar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귀가 거하도록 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마귀의 존재는 있는 거예요. 같이 밥 먹는 가룟 유다의 마음에 마귀가 집어넣었잖아요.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 자, 여기서 바울이 우리의 싸움, 씨름이라 얘기하죠. 자기도 씨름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도 씨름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귀신 들린 사람 만나러 가다가 내가 귀신 들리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성질 나쁜 사람 만나러 갔다가 내 성질이 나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의 씨름이라 그래요. 우리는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한 영을 상대한다고 말합니다. 계속 상대하면서 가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씨름, 자, 씨름이라고 하는 종목 잡는 거죠. 샅바를 잡는 거예요. 내가 귀신 들린 사람 상대하다가 내 샅바를 놓지 않습니까? 내 무릎이 땅에 닿아요. 내가 지게 되는 것입니다. 힘을 주고 있어야 내가 안 넘어지는 거예요. 그것을 13절에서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하는 거죠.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의의 흉배, 진리의 허리띠, 복음의 신발을 쓰고 대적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대적한다는 말은 견디라는 얘기예요. 씨름하라는 얘기예요. 내가 지면 안 되거든요. 내가 지면 저 사람을 못 구한단 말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을 해서 씨름, 샅바를 잡고 버티라는 거예요. 왜요? 마귀가 있기 때문에. 귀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사람들을, 성질 나쁘고 무덤에 있는 귀신 들린 사람들을 상대를 안 하고 싶지만, 내가 상대 안 하고 싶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 보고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 사람이 하나님 만나달라고 기도하지만 성경에서 그렇게 만난 경우도 있지만 사람이 가서 전하고 축사해서 귀신을 쫓아낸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두 명한 게 나를 따라오지 말고 너희들 가서 너희들이 경험한 것을 전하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영적인 전쟁 가운데 나가려면 예배가 전쟁을 위해서 재충전받는, 회복하는 그런 시간이 나라고 여기면서 내가 싸우기 위해서 갑옷을 입는 시간으로 이 시간을 여겨야 된단 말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세워주는 것으로 충만하여서 내가 샅바를 다시 잡겠다. 샅바를 놓으면 내가 무릎이 땅에 가면 내가 지게 되는 겁니다. 내가 성질이 나빠지는 거예요. 잘못하면 내가 무덤에 가는 사람 갈지 몰라요. 그거 싸우다가요. 그래서 안 싸우고 싶어요. 안 잡고 싶다고요. 그 상대랑 샅바를 안 잡고 싶어요. 그러나 주님은 잡으라고 말하세요. 적어도 저한테는 그 샅바를 잡아야 된다고 말한다고요. 샅바 잡으라고, 버티라고, 대적하라고 얘기를 하세요. 말씀과 기도로. 그리고 사람들이 다 샅바를 잡을 수 있도록 세우라고 말씀을 하세요. 안 하고 싶은데요. 이 이야기가 낯선 이야기 같지만요. 우리는 동굴에 살면서 성질 사나운 적이 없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지금 예배자로 있고 이렇게 말씀도 전하고 있는 거예요. 동굴에서 캄캄하게 있으면서 아무도 내 곁을 못 지나가요. 지나갔다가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랬던 우리 보고 나를 따라오지 말고 네가 가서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겠으니까. 사마리아 여인에도 가잖아요. 동네 가서 예수 만난 증거를 해라. 그러니까 여기가 목적이 아니에요. 만나러 가셔야 되는 겁니다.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0장에서 눌러주네. 마태복음 10장 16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만나러 가야 되는데 우리를 하나님께 보내시는 것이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인데 우리 보고 하시는 말씀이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이 지혜로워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마음이 순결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나가라 라고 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가 기도할 때 항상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아 나가라.
우리가 포기할 수 없는 그 샅바를 포기할 수 없는 대상이 첫 번째는 가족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가족. 그 가족은 포기할 수가 없어요. 그 가족에게 있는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가라. 그래서 무덤에 있지 말고 집으로 오게 하고 성질 사나운 것으로 있지 말고 온유함으로 먹이를 먹이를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만나달라고 기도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사람들은 무덤으로 갔을 것이다. 내가 나은 사람이기 때문에 낫게 하려고. 내가 경험했기 때문에 그들을 구하려고. 주일 예배가 이러한 것을 회복하고 다짐하고 무장하는 시간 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샅바를 끝까지 잡고 계시기를 바래요. 이걸 놓게 되시면 내가 지는 겁니다. 내가 이상해지는 거예요. 내가 이상해지면 누가 그 사람을 위해서 계속 귀신아 나가라 하면서 샅바를 잡고 싸워주겠 사람이 누가 없는 거예요. 내가 버텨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우리가 버텨야 되는 거예요. 교회가 이 땅 가운데 빛으로 버텨줘야 돼요. 어둠을 밝혀줘야 되는 거예요. 그걸 다 싫어해요. 그 고충을 안 하려고 한다고요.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말하고 할 수 있는 십자가 군병과 같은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같이 기도해요. 기도하면서 끊임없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은 나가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가라. 저 한번 따라하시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은 나가라. 예. 그거를 계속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가 크니까 그걸 계속 얘기를 하면서 내가 넘어지지 않도록 내가 무장을 한다. 내가 말씀과 기도로 내가 무장을 한다. 그리고 마음에 손해가 얼마 더 나도 괜찮으니까 이 영혼 살려주십시오. 그 마음이 있게 되길 바랍니다.
손해 나는 것 때문에 그냥 그 상태로 사는 게 아니라 얼마든지 손해가 나도 좋으니까 이 두 사람을 살려주십시오. 그 마음이 되기를 바래요. 안 믿는 사람들은, 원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랬다 할지라도 가족은 손해가 얼마든 나도 괜찮으니까 이 영혼 살려달라고 그렇게 말을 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 주님을 한번 부르고 이러한 선한 사업을 계속하게 해달라고 주님 한번 부르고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